바리스타가 엄선한 원두, 블렌딩, 로스팅, 그리고 네스카페만의 골드락 기술로 풍부한 맛과 향. 칠십칠 년간 깊은 커피의 맛을 이어온 스위스 네슬레의 글로벌 커피 브랜드 네스카페. 이제 네스카페 커피를 카페 스타일로 집에서 간편하게 즐긴다. 바리스타가 만든 프리미엄 커피 네스카페 바리스타. 에스프레소, 룽고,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라떼 마끼아또, 카트리지 하나로 다섯 가지 다양한 커피의 맛. 십오 바 이상의 압력 추출로 정통 카페 스타일의 커피를 완벽하게 구현되는 풍부한 크레마. 별도의 장치 없이 생우유로 즐기는 카푸치노와 라떼. 집에서 간편하게 프리미엄 커피를. 신개념 커피 머신 네스카페 바리스타.